그리피스 할리우드 사인 트레킹 시작합니다. 올라가는 길에 이런 데가 있어 대나무 숲이 있었는데 내려오면서 두 분 여기 들어갔습니다. 엄청 큰 알로에 나무 보니까, 아, 나무라고 해야 되나 이거를? 어렸을 때 어머니가 알로에 팩, 생 알로에 펴하던 게 생각나네요. 올라가는데 되게 희한하게 생긴 나무들 많아서 되게 신기했습니다. 오, 노루! 인데 뭐 예쁘게 심어, 심어놓은 식물도 있고 또 예쁜 집도 있어서 보기 좋았는데, 아이고, 할리우드 사인 이렇게 가까이서 본 거 처음이에요. 할리우드 사인은 봐도 봐도 예쁘네요. 엘에이의 가장 대표적인 상징입니다.
All I see is beware the rattle.
같이 하이킹했던 일행들입니다.
올라오는데 날씨도 좋고, 와, 저 뒤로 저렇게 멋지게 다운타운 코리안타운 보이니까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오른쪽으로는 또 할리우드랑 베버리힐즈도 보입니다. 야, 예쁘죠?
와우. 너무 예쁜데? 와우. 와, 먼저 가고 있어요.
사진이랑 영상에는 안 담겼는데 정말 올라오면서 보는데 너무너무 예뻤습니다. 이 코스 너무 좋더라고요. 이 바로 이틀 전에 다른 코스로 갔는데 너무 빡세가지고 죽을 것 같았는데 이때는 어, 코스 너무 좋았습니다. 날씨도 너무 좋았고요. 엘에이는 정말 렌트비에 날씨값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아, 레이님 폭주하시던데? 레이님 토요일도 하이킹 가고 네. 저기 은님은 아, 예. 가고 난리 나셨던데.
몸에 제일 너무 많이 네, 너무
질주처럼. 아, 저기 진짜 재밌어요. 거기 올라가야 돼서.
저도 가도 돼요? 어, 예.
말똥 주인이네 저기. 말 찍어야지. 야, 부산에 말도 말 타고 오고 제대로.
아, 근데 진짜 이번 주에 너무 많이 먹어서 빼야겠, 빼야
그래서 분노의 질주하신 거예요?
우리가
어, 우리 한쪽으로 한쪽으로.
그러니까. 역시 아까 말똥 있길래.
네. 조심하세요.
네.
와, 말이다. 겁나 커, 겁나 커. 얘, 얘는 좀 작네. 말이.
여기 표지판도 잘 있어요. 마운틴 리 드라이브네요.
야.
아, 진짜 정말 정말 멋지네요. 예쁘네요. 이틀 전에 험한 코스를 그래도 끝까지 올라가서 그런지 어, 이틀 만에 하이킹하니까 너무너무 컨디션 좋았습니다. 역시 운동은 자주자주 해야죠. 너무너무 날씨도 좋았고 앞에 같이 간 일행들입니다. 야, 너무 이쁘다.
오! 하우스는 거의.
이게 딱 시간이 딱 선셋 시간 맞춰서 오게 된 거라서 정말 정말 예쁘죠. 또 직장인들, 회사 다니시는 분들 또 끝나고 딱 모이는 시간이 딱 그 시간이어가지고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와, 야, 딱 선셋입니다.
선셋 맛집이에요.
이렇게라도.
어, 들어갔어. 바, 방금 들어.
예쁘죠?
나 들어가기 전에 찍었어, 내가. 내가 들어가기 직전에 찍었어.
직전에 찍었어요?
응. 자. 원래 카메라는 항상
딱 보이자마자 찍었는데 바로 사라졌습니다. 어, 다행입니다.
아, 원래 애매하게 안 먹는.
상 정상 거의 다 와서 이렇게 선셋 보니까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오히려 정상에 있었으면, 먼저 정상에 도착했으면 저 앞에 있는 산 때문에 가려서 안 보일 수도 있는데 오히려 잘 된 것 같았습니다. 저 앞에 돌산 때문에 안 보일 수도 있었는데 그래도 날씨 너무 좋네요. 그래서 엘에이가 좋은 게 비가 잘 안 와가지고 하이킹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할리우드 사인 위로 지나간 거는 처음입니다. 이때가 사람들이 여기 남산타워처럼 뭐 이쁜 거 많이 해놨네요. 뭐 초상권이 개인의 촬영권보다는 아래여서 뭐 안 가려도 되지만 그래도 가렸습니다.
처음으로 할리우드 사인 위로 올라왔네. 아, 진짜 처음이야.
A님 여기서 점프하면 돼.
부러워.
H 만, 만들 수도 있어.
아, 이제.
아, 근데 여기 죽진 않아요. 내가 봤거든요.
그러니까 나는 팔 하나 내놓고 여기 점프하면 되는 거죠?
후. 좋아, 좋아.
아, 와.
어려서 세계로
후.
야, 너무너무 예쁘죠? 이렇게 보니까 부산 황령산이 생각나네요.
또 해가 안 졌어.
해 줬잖아 아까. 해 줬잖아 해. 해 줬잖아.
아니, 그게 아니라 밝다고.
해는 줬어.
다음에는 어, 지기 전에
밝, 너무 밝지 않아요?
밝은 거 싫어하는구나.
아, 그래서 선셋 보는 거?
응.
이쁘다.
눌러.
네네.
저 그냥 여기는 할리우드 사인이고 고 저기는 그리피스. 그리고 우리가 어제 간 데가 저기야. 우리 어제 간 데. 아니 그저 아니 그저께 그저께.
네.
내가 내가 봐줄게. 고맙습니다.
아, 내려오는데 너무너무 또 이쁘네요. 그리고 또 내려오다가 희한한 희한한 곳 발견했는데 되게 거기가 예, 여기입니다. 여기가 정말 정말 바람 부는 시원한 곳인데
윈드 포인트잖아요. Wind.
Yellow.
아, yellow and
<laughs>
okay.
저니 찍어드렸어.
여기로 내려가도 되지 않나? <laughs>
제 고개만 잘랐네. 영상 찍고 있죠?
네.
지금 여기가 할리우드 사인뷰 밑에 포인트? 되게 시원합니다.
와.
고맙습니다.
가까이 가서.
우! 와, 되게 시원하다. 자, 이제 내려갑니다. 아마 내려가는 길은 쉬웠어요. 근데 쉬웠는데 또 은근히 또 길더라고요. 내려가는 거랑 올라가는 거랑 크게 차이는 안 났습니다. 그래도 이틀 전에 하이킹 때문에 체력이 많이 올라왔나 봐요. 야, 해, 해가 지니까 점점 예뻐지고 이제 해 다 지고 야경 보이는데 너무너무 예쁘죠. 이때는 그냥 영상보다는 사진을 많이 찍었어요. 꼭 주택가 이렇게 지나서 이렇게 갔습니다. 이날 트레킹은. 야, 밤 되니까 또 할리우드 사인이 예쁘죠. 할리우드 사인 그래 찍어주자. 와, 이뻐. 나는 바닷가 가는 거 좋아해갖고 올라올 때 봤던 그 대나무 숲인데 기어이 이 일행 중 두 명이 들어갔습니다.
음.
저도 한번 들어가려다가 그냥 귀찮아서 안 들어갔네요. 다음에 한번 들어가 보려고. 근데 또 다음에 될라나? 와, 내려오는데 너무너무 하늘 이쁩니다. 그리고 엘에이 시가지도 너무 이쁘고 야경도. 하이킹 오기오기 너무 잘했습니다. 거의 엘에이 처음 왔을 때 하이킹 많이 올라왔는데 이 년 반 동안 진짜 한 번도 안 오다가 이 년 반 만에 이렇게 두 번 왔는데 너무 기분 좋았던 하루였습니다. 어, 내가 좋아하는 미드 더 베어, 너무 재밌게 봤던 더 베어 시즌 일, 이 그리고 시즌 쓰리가 이제 그때 나와가지고 지금은 한 삼, 사화까지 나왔을 것 같은데, 자, 안 보신 분 있으면 더 베어 시즌 쓰리 초강추합니다. 참고로 <laughs> 광고 아닙니다. 영상 끝!